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유명 애널리스트 암호화폐 90일 내 회복 전망, 2026년 강세장 확신이라는 기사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라키 데이비스는 지난 금요일 발생한 암호화폐 시장 폭락이 총 8,800억 달러 규모의 시가총액을 증발시키면서 역사상 가장 큰 청산 기록을 세웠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 전체는 하루 만에 21% 이제 급락을 했다라고 하고 있고, 레버리지 청산 규모는 193억 달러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번 급락은 단순 사건이 아니라 이 사이클 전환의 분기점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이 과거에 우리가 이제 폭락을 했던 그 역사 경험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과연 이제 이런 폭락이 나왔을 때 회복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그 기간을 한번 측정을 해본 건데, 이렇게 재미있어요. 우선은 네 가지를 지금 비교를 하고 있는데요. 네 건의 사건을. 2021년 5월에 발생한 이 중국발 폭락이 있습니다. 이제 중국에서 이제 채굴이나 암호화폐를 전면적으로 금지를 하면서 이때 폭락이 나왔어요. 전체적인 시장에. 기사를 제가 하나 가져왔는데 비트코인이 이제 10% 이상 급락을 했던 요 시절이죠. 그래서 26개 비트코인 채굴업계 폐쇄 명령을 했고 중국의 채굴업체 90%가 폐쇄가 됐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알리바바의 결제 서비스 알리페이와 일부 시중은행 간부들을 불러 암호화폐 관련 거래를 금지할 것을 요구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게 이제 시장에 아주 큰 충격을 주었던 사건입니다. 그래서 그때도 아주 크게 이제 하락하는 흐름들이 나왔었고요. 2021년 이제 5월이죠. 이때 급락이 나오면서 지금 이때가 20% 그리고 25% 거의 50% 가까이 이제 하락하는 흐름들이 나왔었고, 그런데 이제 다시 회복을 결국에는 합니다. 이 가격대를 다시 한번 회복을 하고 지금 이제 총 3개월이 걸렸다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때 폭락이 나왔을 때, 중국발 폭락이 나왔을 때도 회복하는 데는 3개월 정도 소요가 됐고, 2022년 5월에 이제 테라 루나 붕괴 사건도 있었죠. 예전에 이제 2025년 5월 정도에 이제 그 전체적인 비트코인이 이제 조정장에 들어가고 있을 때 나왔던 거고요. 이때쯤이죠.
이때 가장 이제 거의 폭락장이었고 이미 폭락이 한번 나왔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때 테라루나 사태가 터지면서 추가적인 하락세가 이제 나오죠. 그리고 지금 기간이 회복되는데 기간이 약 2년 정도가 이제 걸린 거죠. 그리고 2020년 3월 코로나 사태도 유명하죠. 이건 이제 주식 시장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에도 아주 큰 영향을 줬었는데, 이때도 청산은 이제 38억 달러 규모였고 회복은 48일 정도가 이제 걸렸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2020년 3월 이때죠. 이때는 진짜 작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막 심각하지 않았었고 오히려 급락이 나온 뒤 얼마 안 있어서 이걸 다 회복해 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급등하는 양상들이 오히려 2020년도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그 회복을 하고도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어요. 이때에도. 그리고 2022년 11월 FTX 붕괴 사건도 있었죠. 이 거래소 붕괴 사건이 있었는데 이때에도 청산 30억 달러, 회복이 2.5개월 정도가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네 차례의 주요 폭락 사례를 지금 분석을 한 건데 이 네 건 중에 세 건이 1.5개월에서 이제 3개월 사이에 시장이 완전히 회복이 됐었던 흐름이 있습니다. 이번 하락에서 이제 레버리지 청산 규모가 이제 193억으로 상당히 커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에도 청산이 지금 50억 달러, 30억 달러, 뭐 38억 달러 정도였는데 이때 중국발 폭락이 그나마 가장 컸죠. 이때 850억 달러. 근데 다른 경우는 이제 대부분은 근데도 이 청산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회복이 이제 3개월 정도밖에 안 걸렸다는 거죠. 중국발 폭락이 있었어도 전체적으로 이런 이제 폭락 사태가 일어나고 이 암호화폐가 회복되는데 어떤 얼마나 기간이 걸리는지 이런 과정들을 과거의 사건으로 다시 한번 우리가 공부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현재 시장이 이제 전통적인 4년 사이클이 아닌 확장 사이클에 접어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확장 사이클이라는 게 이제 4년 주기보다 이제 더 길어지는 거죠. 그래서 향후 90일 이내 전체 시가총액이 4조 1,300억 달러를 회복할 수 있으며 이는 강세장의 재점화 신호가 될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4년 사이클이 유지된다면 이번 폭락이 다음 약세장의 시발점이 될 수 있다라는 견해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4년 주기에 거의 이제 말에 왔어요. 지금 이제 10월이기 때문에 10월이 보통 이제 4년 주기의 거의 끝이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 이 큰 흐름을 보여준 적이 없잖아요. 비트코인 자체가 지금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처럼 그런 이제 불장의 느낌이 없어요. 이제 탐욕이 들어가거나 사람들이 막 우후죽순으로 모여드는 그런 형태들이 전혀 없었죠. 지금은 현재 기관들만 사는 형태이고 개인들은 거의 관심이 없는 이런 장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제 그런 사이클의 끝점이 왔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문가들도. 마크 데이비스는 이제 과거 대규모 청산 이후 대부분의 경우 단기간에 시장이 회복된 점을 근거로 향후 20일에서 90일 사이 반등 가능성이 충분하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2026년이 암호화폐 주식시장 모두에서 강세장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추가적인 이 강세장이 길어지는 현상들을 이야기하고 있고, 자, 비트코인 보유 상장사가 3개월 만에 38%나 급등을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기관 투자들의 디지털 자산 보유 전략이 장기화되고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자산운용사 비트와이즈가 발표한 3분기 기업 비트코인 채택 보고서에서 현재 이 172개 기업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 해당 분기에만 48개 신규 기업이 디지털 자산 재무 전략에 합류했다라는 겁니다. 자, 헌터 호슬리 비트와이즈 최고 경영자는 이 수치가 사람들뿐 아니라 기업들도 비트코인을 소유하기 원한다라는 사실을 보여준다며 놀라운 수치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이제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시장이에요. 예전에는 개인들이 이제 매수했던 시장이었는데 이게 기업으로 완전히 넘어가는 지금 모양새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훨씬 더 적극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고요. 전체 기업의 비트코인 보유 가치는 1170억 달러로 전분기 대비해서 28% 이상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보유 코인 수는 이제 100만 BTC를 넘어섰다고 했고 전체 공급량의 4.87%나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기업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앞으로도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형 투자자들은 보통은 이제 중간에 빠질 때 매도를 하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이제 지속적인 분할 매수를 하는 전략을 취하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여러 번 제 기사들을 설명을 드리고 안내를 해드릴 때마다 보셨겠지만 이 상장사들 한 번에 안 삽니다. 한 번에 비트코인을 매수하지 않고 strategy도 그렇고요.
대부분 마라홀딩스도 그렇고 지금 비트마인도 그렇고 대부분은 목표량은 보통 이제 정해 놓기도 하지만 계속해서 분할로 매수를 꾸준하게 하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형태들은 장기 보유 형태로 장기 분할 매수이기 때문에 이 시장에는 굉장히 우호적인 자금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스트래티지로 10월 6일, 스트래티지도 이제 10월 6일에 최근 매수를 또 진행을 해서 64만 250 BTC를 보유하고 있고요. 채굴 업체인 마라홀딩스도 53,250 BTC로 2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결국엔 디지털 자산을 재무전략의 일부로 삼는 장기적 결정을 지금 내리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제 기업들이 2025년 하루 평균에 비트코인을 1755 BTC를 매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채굴자들이 채굴하는 하루 평균 양을 크게 상회한다라고 하고 있는데, 여기 900 BTC로 나와 있는데 이제 2024년에 4월에 이제 이 반감기가 오면서 450 BTC로 이제 줄어들었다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것보다 더 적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4배 가까이를 더 사고 있는 거예요. 채굴량에. 하루 채굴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지금 비트코인을 기관에서 기업들에서 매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되게 중요한 요소인데요. 암호화폐 강세장이 이제 시작이다라는 내용이에요. 비트코인 검색 전고점 절반 수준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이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입니다. 이게 이제 과열 양상이 됐는지 시장이 진짜 꼭지점에 왔는지를 판단하는 건 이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이거든요. 개인 투자자들이 얼마나 열광적으로 이 투자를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 그 자산 시장에 이 과열이 왔느냐 안 왔느냐, 끝점이냐 아니냐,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은 이제 개인들이 투자하는 패턴 자체가 이 남들이 올라간다라는 그 소문을 듣고 보통은 사거든요. 그래서 상승의 끝점에 가서 이제 대부분은 나도 빠질 수 없다라는 포모가 오면서 그때 이제 매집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끝점에 거의 이제 개인 투자자들의 최상위 그 진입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이걸 중요한 지표로 이제 보통은 많이 활용하거든요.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의 시가총액이 이제 4조 달러를 넘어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 투자자의 약 75%는 아직 암호화폐를 투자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직 초기 단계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 구매라는 검색량이 2017년과 2021년 강세장 때의 절반 이하 수준이다라고 하고 있어요. 여기서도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검색량은 개인들이 이제 얼마나 여기에 관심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수치라고 볼 수 있는데, 그때의 가장 강세를 나타냈을 때 절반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검색량 자체가. 그만큼 관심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는 가격은 오르고 있지만 일반 대중의 본격적인 참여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즉 현재 시장 상승은 기관 중심의 수급 흐름에 의해 주도가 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FOMO 현상은 아직 본격화되지 않았다라는 거, 이걸로 해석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100조 달러 블록체인 빅뱅 카운트다운이라는 기사입니다. 지금 이제 현재 4조 6천억 달러 규모의 블록체인 기록 자산이 2030년에 100조 달러를 돌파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4조 달러 정도는 이제 암호화폐가 대부분인데, 지금 이제 조금씩 주식이나 뭐 채권, 그리고 머니마켓 펀드 뭐 이런 것들을 지금 그 토큰화를 진행을 하고 있죠. 근데 2030년에는 100조 달러까지도 돌파할 것이다 라는 아주 과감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20배가 넘는 수준이에요. 어마어마한 규모죠. 그래서 이 규모가 이렇게 클 수 있는 것들은 결국에는 월가에서 제대로 작심하고 지금 이 시장에 들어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 최대 은행 중에 하나인 JP모건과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런 업체들이 지금 적극적으로 이제 나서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전체 이제 블록체인 기반 토큰화로 거래 비용은 이제 10분의 1로 줄어들 거고, 국경 간 결제도 수초면 끝날 수도 있고요. 중개인, 에스크로 계좌도 필요가 없죠. 블록체인이 있으면. 그리고 24시간 365일 멈추지 않고 거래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외환거래나 이런 것들도 이런 식으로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지금은 이제 시장 자체가 장이 열릴 때가 있고 장이 닫힐 때가 있죠. 근데 그 시장 안에서만 거래를 할 수 있는데 그게 24시간 이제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블랙록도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 이미 과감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죠. USD 기관채 토큰화 펀드를 출시해서 상반기에만 2억 8천만 달러를 2억만 8천만 달러가 매입이 들어왔다라는 거고요. 모건스탠리와 골드만삭스도 이제 더 과감하게 선언을 하고 있다는데 5년 내 전 세계 실물자산의 20%가 블록체인에서 거래될 것이다 라고 월가가 내린 결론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블록체인 뭐 그게 무슨 상관이야? 우리는 암호화폐 투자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암호화폐와 이제 블록체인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구조이거든요. 실제적으로 퍼블릭 블록체인을 사용하면 이 암호화폐를 수수료로 사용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더리움, 뭐 솔라나, 뭐 이런 것들을 대부분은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시장을 이제 주목해 봐야 되고 그런 토큰들을 할 때마다 사용되는 블록체인을 눈여겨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래리 핑크 회장도 모든 자산이 토큰화가 시작되었다라고 아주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결국엔 글로벌 투자 중심에는 이 블록체인이 들어가는 거고 이 블록체인 안으로 들어오는 모든 자산들이 들어가는 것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결국에는 이 토큰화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나 뭐 체인링크다 이렇게 여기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겁니다. 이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런 암호화폐들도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12만 달러 희망 남았다. 기관 개인 매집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요 기사도 재밌는데요. 비트코인은 폰지다, 폰지 사기다 라고 이 JP모건 CEO가 얘기를 했었어요. 예전에 제이미 다이먼이라는 요 모건 체이스, JP모건 회장인데 이 사람이 이제 많이 비판을 받기도 했었어요. 암호화폐 시장에서. 근데 <laughs> 이런 사건이 있었나 봐요. 비트코인 비판을 계속해서 하니까 이 발언에 의해서 이제 신변 위협까지 <laughs> 느꼈다고 합니다. 뭔가 이렇게 협박을 했나 봐요. 제이미 다이먼에게. 비트코인 이제 비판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그 위협을 받고 지금 이제 발언하지 않겠다. 지금 이제 많이 위협감을 느꼈죠. 두려움을 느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비판은 안 한다. 근데 비트코인에 대한 이제 비판을 안 해야 되는 이유가 이제 자신이 이끄는 회사에서 암호화폐 거래를 허용했어요. 2026년부터. 그럼 당연히 비판을 안 해야죠. 비판을 하는 것 자체가 그러면 이 거래를 하는 고객들은 도대체 뭐라는 거예요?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비판 자체를 하지 않는 게 당연히 자기 회사에 당연히 이득이 될 텐데 좀 신기한 사람이었어요. 아무튼 우선은 지금 2026년부터 이제 암호화폐 거래를 JP모건이 허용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호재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런 월가에서 적극적으로 지금 암호화폐 거래를 허용한다라는 부분 좋은 뉴스들입니다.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매트호건 똑같이 이야기하고 있죠. 이번 폭락은 일시적인 조정이다. 강세장 지속을 확신한다. 물론 단기적으로 이제 회복이 바로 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조금 더 길어질 수 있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간이 뭐 3개월 정도가 걸리든 2개월이 걸리든 이 부분을 조금 더 잘 견뎌내실 수 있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것들을 잘 보시고 투자를 하시면 좋겠고요. 여기서도 예시적 충격이다 라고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코인베이스에 BNB가 상장한다라는 <clears throat> 이 기사가 나왔어요. 이것도 좀 의외인데, 코인베이스는 지금까지 이제 BNB 토큰을 상장을 해주지 않고 있다가 이번에 상장 로드맵에 추가가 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도 이제 BNB를 결국엔 거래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면 이제 BNB에는 호재라고 할 수가 있겠죠. BNB가 지금까지 이제 미국의 가장 대표적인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서 거래가 되지 않았다가 이제 거래소 하나가 늘어났기 때문에, 그것도 미국의 대형 거래소가 들어왔기 때문에 BNB에는 긍정적인 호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BNB 자체가 워낙 이제 높아졌어요. 지금 이제 3위 정도까지 시가총액이 이제 높아질 정도로 최근에 뭐 상승을 크게 했다가 조금 우선 조정이 나오고는 있지만 그래도 상위권에 머물러 있죠. 그래서 아마 코인베이스도 이 BNB를 상장하지 않고 계속해서 버티기는 좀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아무튼 전체적으로 뭐 BNB에는 좋은 호재 뉴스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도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닙니다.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